예, 스마트 포탈 무료 제작 명함 또는 안내장을 복사 후 배포만 하시면 됩니다. 예, 안내장을 복사해서 배포를 하든지 아니면은 무료 제작 명함을 제작을 하든지 하셔가지고 스마트 포탈 3분 만에 100% 무료로 만드세요 하는 그러한 안내장만 계속 배포하다 보면은 본인 회원이 모집됩니다. 예, 그리고 젊은 친구들은 여기 보시와 같이 1일 3분 SNS만 하면 됩니다. 카톡이든 밴드든 페이스북이든 트위터든 블로그든 카페든. 지금 보면은 그 SNS가 너무 그 정보의 홍수입니다. 보기 싫은데도 계속 오고 내가 가입하지 않은데도 그룹으로 이렇게 돼 있죠. 그걸 삭제하실 필요 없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 이후에는 그러한 단체가 가입이 되면은 그 단체에 저희들이 회원 가입할 수 있는 그런 멘트를 저희가 안내를 할 테니까 그 멘트를 그 단체에다가 복사해서 거기에다가 저장을 하게 되면은 100명, 200명한테 정보 전달이 되면서 그분들이 회원 가입하면은 결국 내한테 수입이 됩니다. 예. 자, 불법 스팸 메일이 아니고 앞으로는 그게 도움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본인 이후 누적 회원 10만 명도 동시에 관리할 수 있는 이러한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자, 본인 홈페이지에서 그 365일 실시간 정보 전달을 하는데 여기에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누적 회원입니다. 누적 회원. 자, 이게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 누적 회원이라는 건 무슨 뜻이냐면은 내가 한 명을 개통시킨데 이 한 명으로 인해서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이렇게 해서 본인이 온 누적 회원이 100명이 될 수도 있고 1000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일반 회원은 본인이 직접 가입시킨 사람만 본인 수입과 관련이 있습니다. 자, 55만 원대 이 20% 코드를 갖지 않는 일반 모든 사람들은 본인이 직접 가입시킨 회원이 쇼핑할 때만 본인한테 10% 포인트가 적립되도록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저번 시간에 제가 박수를 한 번도 못 받았는데 제가 사투리를 전혀 안 쓰죠. 큰 소리도 한 번도 안 했죠. 예, 제가 사투리를 쓰거나 비염이 있어가지고 큰 소리가 하면은 좀 박수로 격려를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게 본인 이후 누적 회원. 자, 이 그 관리도 그렇지만은 수입도 본인 이후 누적 회원입니다. 자, 본인 이후 누적 회원이 쇼핑할 때마다 10% 수익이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운이 아주 좋으면은 이런 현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제가 단체장을, 장님을 한 분 개통을 시켰더니 그 단체장이 1,000명을 가입시켰습니다. 그 1,000명의 회원 중에 한 명이 또 1,000명을 가입시킬 수 있습니다. 그 1,000명 중에 또 한 명이 1,000명을 가입시킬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단체장님 한 분을 가입시켰는데 그분 이후 회원이 10,000명이 될 수도 있고 10만 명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 10,000명이나 10만 명일 때 거기에 대한 10%가 올라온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10%가 본인 홈페이지에 자동으로 적립되도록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인이도 장애인도 홈페이지 무료로 만드세요 카톡은 날릴 줄 압니다. 그리고 홈페이지 무료로 만드세요 하는 그러한 홍보 안내장을 저희 회사에 오면 드립니다. 그거를 복사하셔가지고 계속 배포를 하시면은 본인 이후 회원이 계속 가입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누적 회원이라고 그랬습니다. 본인 이후 누적 회원 대상 전체 회원을 한 방에 관리할 수 있고 있는데, 자, 수입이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제가 회원을 무료 회원 1,000명을 모집을 했더니 이렇게 수입이 됩니다. 회원 수가 1,000명을 제가 모집을 했습니다. 본인이 직접 모집한 거는 20%입니다. 20%. 그러다 보니까 1,000명이 쇼핑한 거에 대한 그 20%, 이게 100원으로 잡았습니다. 예, 이것도 아주 검소한 수치입니다. 좀 이따 보시면 알겠지만은, 자, 그리고 그 본인이 이 1,000명으로 인해서 그 가입된 모든 회원들이 예를 들어 10,000명이 됐다고 가정할 경우 10,000명에서는 10%입니다. 예, 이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는 한 50만 원, 이렇게 봤을 때 객단가를 저희가 100원과 50원 정도로 검소하게 잡았다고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무료 회원 1,000명을 가입시키면은 본인 수입은 약 60만 원 가까이 가능합니다. 자, 그런데 이 1,000명으로 또는 이분 10,000명이 가입되면 이분 이후 3만 명이 될 수도 있고 10만 명이 될 수가 있습니다. 본인 이후 누적 회원이 계속 연결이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분들은 몇 프로라고 그랬죠? 10%입니다. 나는 20%입니다. 그래서 10%가 가입시킨 사이트에 가고 나머지 10%는 저한테 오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딱 예를 들어 2단계입니다. 2대. 그래서 직접이냐 간접이냐 이거 외에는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1000명을 가입시켰더니 60만 원 수입이 될 수가 있는데 이 60만 원으로 끝나지 않더라. 이 10,000명이 또 모집을 한 게 3만 명이 되고 그 이후 10만 명이 됐을 경우에 600만 원 수입이 될 수도 있는 이게 저희들이 말씀드린 55만 원대 이 회원사입니다. <clears throat> 자, 포인트, 지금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 부분이 저희 홈페이지에서 어떤 식으로 적립이 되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저희가 이 sp.so.vc에서 이 홈페이지에서 쇼핑몰에 들어가서 상품을 3만 원을 구매했다고 가정했을 때, 3만 원을 구매했다고 가정했을 때 회사 수익 20%, 회사 수입을 그 3만 원에 대한 회사 수입은 20%로 받습니다. 저희가 30%짜리도 있고 5%짜리도 있고 70%짜리도 있고. 근데 20%로 저희가 보자 이런 얘기입니다. 그랬을 때 회사 수입은 6,000원입니다. 자, 이 6,000원에 구매했는 분, sp.so.vc에서 구매를 했다 그랬죠. 구매했는 분한테는 6,000원에 60%인 3,600포인트가 적립이 됩니다. 이게 현금 3,600원과 같은 개념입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가입자 홈피. 자, 이분이 구매를 했습니다. 이분이 sp.so.vc에서 쇼핑몰에 들어가서 3만 원을 구입했을 때 회사 수익 6,000원에 대한 60% 이렇게 돼 있죠. 근데 자, 이분을 가입시킨 사람이 누구냐면은 가입자 홈페이지에 보니까 가입.so.vc 홈페이지 들어가니까 10%, 여기에 600원. 그리고 회원사, 지금 조금 전에 말씀드린 55만 원대 이 회원사 코드를 가지고 있는 분, 이분은 본인이 이분을 가입시키지 않았습니다. 이분은 55만 원대 회원사 코드만 갖고 있을 뿐입니다. 자, 가입은 이분이 시켰습니다. 그런데 이분한테 요 10%, 간접 10%가 600원이 갑니다. 600포인트. 예, 그리고 저희가 지부, 저희 회사에 지부가 있습니다. 구단위로. 자, 이분이 이 지금 그 sp.so.vc 이 홈페이지를 개통을 했는 분이 누구냐? 강남구에 있는 주민이 개통을 하고 구입을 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강남구 지부장한테 300포인트가 적립이 됩니다. 자, 이렇게 설계가 되어 있는데 요걸 홈페이지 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홈페이지 상으로 보면은 자, 요거를 클릭을 할 수 있습니까? 자, 구매자 홈페이지.
자, 구매자 홈페이지에 보시면은 여기에 300포인트가, 저기 얼마야? 3,600원 적립이 돼 있죠. 누구 홈페이지입니까? 아까 sp.so.vc입니다. 이분이 저희 스마트몰, 저희 스마트폰용 개인 홈페이지 내에 있는 스마트몰을 활용한 겁니다. 활용해서 구매를 했더니 여기 3,600원이 적립되어 있습니다. 다시 원상태로. 예. 그리고 상위 회원을 한번 보겠습니다. 상위 가입 사이트 사이트 여기에 600원이 적립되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클릭. 예. 자, 상위 사이트가 가입.so.vc 이분이 가입을 시킨 겁니다. 예. 그 가입시킨 홈페이지에 보니까 6,000원에 10%인 600원이 적립이 되어 있습니다. 다시 다음은 회원사입니다. 자, 회원사는 spc.so.vc. 예, 이분 회원사는 본인이 가입을 안 시켰죠. 이분을. 본인이 가입이 안 시켰지만은 본인 코드가 20% 코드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 가입시킨 사이트에 10% 가고 나머지 10%가 저한테 온 겁니다. 이 SPC 홈페이지에. 예, 여기에 600포인트가 적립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spc.so.vc 홈페이지죠. 여기에 600포인트가 적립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지부 홈페이지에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예, 지부 홈페이지에 예, 클릭. 지부 홈페이지에 보면은 여기에 300원이 이렇게 적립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 가입시킨 사이트에 10% 그리고 회원사에 10%가 적립이 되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요거를 다시 요거 누르시고 M 누르시고 M. 자, 여기 최고 지부 뒤에 있는 M. 예. 자, SPC 지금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게 55만 원대 회원사의 위력입니다. 자, 회원사는 내가 회원을 1000명을 모집했을 때 아니면 내가 운이 좋아가지고 10명밖에 모집 안 했는데 본인 이후 회원이 10만 명이 됐을 수도 있습니다. 그 10만 명이 됐을 때 그 10만 명이 퀵서비스를 하든 꽃배달 하든 쌀배달 하든 라면을 사든 전자제품을 사든 회사가 수익이 발생됩니다. 예, 그 수익금의 10%가 10만 명이 쓰는 수익금의 10%가 본인 홈페이지에 자동으로 배당됩니다. 자, 이러한데 이 지금 그 55만 원대 이 회원사 이거를 저희가 오늘 이 자리에 오신 분들한테는 선물은 아닙니다. 세상에 공짜는 없다고 저희가 이거를 선제공을 합니다. 선제공. 지금 그 한번 <clears throat> 예, 요 대리점 요 부분을 설명하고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 대리점 저희가 이 대리점 마케팅이 있습니다. 이 55만 원대 이 부분을 저희가 40개 판권 코드를 제공하고 저희가 1100만 원 받는 이러한 대리점 제도가 있습니다. 이 대리점은 이와 같은 혜택이 주어집니다. 55만 원대 40개를 제공하고, 55만 원대 40개이기 때문에 이거를 본인이 다 판매를 할 수 있으면은 2200만 원이죠. 그래서 본인의 투자, 출자금 제외하고 1100만 원 수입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 이래가지고 수입이 발생되면은 이걸로서는 큰 메리트는 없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거는 이 40명이 발생한 수입이 있습니다. 판매 후 지속적인 관리 수입이 발생됩니다. 회원사 40명 총 수입의 20%가 40개를 판매해서 판매 수입이 발생되지만은 그 판매 이후에 그분들 총수입의 20%가 관리 수수료로 매월 평생 지속적으로 올라오는 통신사업과 유사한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창업 교육을, 자, 이 40개 회원사 권한을 판매를 했을 때 1100만 원 수입도 나고 그 40명 수입의 20% 수입도 올라옵니다. 근데 문제는 판매를 못했을 때, 못했을 때 그 판매를 하기 위해서 창업 교육을 저희가 20회를 합니다. 20회. 20회 할 동안에 그 한 번 교육받을 때마다 저희가 10만 원의 교육비를 지급을 합니다. 자, 그러면서 이 지금 대리점용 어플도 별도로 제작해주고 보너스로 주식 천주도 저희가 드리는데, 자, 20회 교육을 할 동안에 이 55만 원대 40개를 몸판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반품을 받습니다. 왜? 55만 원대 이 상품이 메리트가 없거나 잘못 만들었거나 아니면 교육을 잘못 시켰거나 그 원인은 회사한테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55만 원대 이거를 판매할 수 있도록 저희가 20회 교육을 시킵니다. 그 교육 기간 동안에 본인이 그 40개를 얼마든지 판매가 가능할 겁니다.
자, 그리고 저희 회사가 지금 현재 그 강남에서 대박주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지금 현재 개발 단계가 아니고 지금 오늘부터 오픈 단계입니다. 그래서 리스크는 뭐 거의 없고, 이게 회원 지금 없을 때, 회원이 없을 때 이때 구입한 주식이 회원이 1000만 명 되게 되면은 몇백 배 가치가 있다. 이렇게 해서 대박주로 분류가 되고 있습니다. 이래서 이 1,000원, 천주인데 이 천주의 주식이지만은 실제 저희가 회원 1000만 명이 되면은 10만 원대까지는 갈 수가 있습니다. 물론 뭐 모업체 같은 경우에는 80만 원대까지 갔죠. 그런데 저희가 한 10만 원대만 간다 할지라도 이것만 해도 지금 1100만 원 이상이 아니고 10만 원 같으면 1억이죠. 이러한 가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게 그 40명 총수입의 20%가 매월 발생되기 때문에 단 1회 팔고 계속 상품을 팔듯이 팔아라는 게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55만 원대 판매 이후에 지속적인 수입이 발생됩니다. 자, 회원사 신청서. 자, 지금 저희가 55만 원대를 오늘 참석하신 분한테 드리려 그러면은 무슨 저희가 어떤 분한테 드려야 될지 그것 때문에 지금 들어오실 때 봉투에 이게 있을 겁니다. 자, 봉투에 보시면은 1일 3분 SNS만 하면 된다 해서 누구나 할 수 있는 창업 신청서, 창업 시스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를 한번 보시죠. 여기에 많은 거 적으실 필요 없습니다. 좀 이따가 잠시 후에 제 시간이 끝나면은 회원권 추첨을 합니다. 예, 회원권 추첨할 동안에 요거를 이름하고 연락처 정도만 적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신청서에 보시면은 그 여러 가지 뭐 이렇게 적지만은 이름하고 연락처만 적으셔도 저희가 오늘 행사 참석한 걸로 하고 인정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걸 작성을 하시고 요거를 찢어야 됩니다. 예, 요걸 찢으셔가지고 나가실 때 저희 그 안내 요원들한테 이거를 주시면은 저희가 55만 원대 이 회원사를 저희가 승인을 먼저 해놓겠습니다. 그리고 회원들이 본인 이후 회원이 쇼핑을 하거나 이렇게 되면은 수입이 발생됩니다. 예, 발생된 그 수입에서 수입이 발생되지 않으면은 단돈 1원도 들지 않습니다.
근데 수입이 발생되고 월 22,000원에 이상의 수입이 발생되면은 22,000원을 포인트로 떼겠습니다. 서버 관리비로. 그래서 한 달에 적게는 뭐 몇만 원에서 많게는 10만 원, 20만 원, 50만 원, 100만 원 매달 평생 지속적으로 수입이 될 수가 있는데, 그렇게 수입이 발생되면은 22,000원을 포인트로 떼고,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일체 단돈 본인한테는 단돈 1원도 부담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간단하게 이름, 전화번호, 그리고 뭐 작성할 수 있는 분들은 작성하고, 작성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그거만 작성하셔가지고 이거를 절취하시면 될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절취하셨다가 나갈 때 적으시면은 상당히 입구가 혼잡스럽습니다. 그래서 미리 회원권 추첨하실 때 그 1호 봉투 안에 보시면은 그 볼펜이 있을 겁니다. 그걸로 작성하셔가지고 이게 이 55만원대 이 부분이 본인 이후 누적 회원이 지금 시작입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요거 다시 한번 떼어보죠. <clears throat> 제가 통신사업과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예, 통신사업은 내가 휴대폰을 한 대 팔아야만이, 판매를 해야만이 휴대폰 대리점이 7%의 그 통신수수료 올라왔습니다. 맞죠? 예. 그런데 이 부분은 홈페이지 무료 개통만 시키면은 유통수익의 10%가 포인트로 적립됩니다. 자, 아까 말씀드리셨죠? 홈페이지를 무료 개통하는데 이분들이 쇼핑을 안 하면은 수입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쇼핑을 왜 합니까? 퀵서비스를 왜 이 홈페이지 안에서, 꽃배달을 왜 이 홈페이지 안에서 신청을 합니까? 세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주문하는 방법이 편하다. 그리고 두 번째는 공동구매로 싸다. 세 번째는 회사 수입의 60%를 돌려주죠. 캐시백 시켜주죠. 이 세 가지 이유 때문에 여기에서 퀵서비스를 하든 꽃배달 하든 쌀배달 할 때마다 그게 이 55만원대 회원사의 코드에다가 10%가 계속 적립이 됩니다. 자, 본인한테 60% 캐시백이 되기 때문에 구매가 일어날 수가 많고, 구매가 일어나면은 이 SPC 55만원대 회원사한테는 지속적으로 수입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은 예, 그리고 제가 끝나기 전에 마지막 공지사항을 하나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회원사 또는 대리점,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저희 회사를 도와주신 많은 분들이 있습니다만은 제가 일일이 호명을 못했는데 진짜 감사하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저희가 개발도 채 끝나기 전에, 지금은 끝나고 이제 오픈 단계입니다. 끝나기 전에 저희 회사를 믿고 지부 계약을 했던 지부장들이 있습니다. 그 지부장한테 다시 한번 제가 인사를 한번 이계에 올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예, 지금 회원사, 대리점 지부, 그리고 사업에 관심 있는 분은 행사 마치고 저희 영업본부에서 안내를 할 겁니다. 예, 안내원들한테 물어보시면은 영업본부에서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거기에서 사업에 관심이 있거나 하신 분들은 그쪽으로 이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지금 제 시간이 거의 다 끝난 것 같습니다. 많은 시간 동안에 저희 사업에 관심을 가지고 격려를 하러 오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